드래곤 퀘스트 5 천공의 신부. 타이틀대로 드래곤 퀘스트 5는 신부를 고르는 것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그 신부 후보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의 신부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비앙카. 타이틀 히로인으로 제일 인기가 높은 히로인입니다. 매력적인 금발벽안의 미인이죠. 각 버전의 타이틀에는 비앙카가 그려져 있고 각종 매체에서도 비앙카가 신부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주인공과 모험을 하기도 하고 성장 후 사라보나의 시련에도 동참하는 등 결혼 전 비중이 제일 높은 캐릭터죠. 고정 동료 캐릭터인 킬러 팬서의 이벤트에도 그녀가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나름 누나인 척하려는 허세도 보이지만 성장하고 나서는 정말 포용력 있는 성격이 되어 돌아옵니다. 물론 원래 소꿉친구인 만큼 허물없는 관계가 두드러지기도 합니다. 게임 스토리에 이입하면서 플레이를 하면 당연히 비앙카를 선택하게 됩니다. 플로라, 두 번째 신부 후보입니다. 푸른 장발의 청안인 단정한 미인입니다. 주인공과 직접 엮이는 것은 성장한 뒤지만 운명을 느끼고 한눈에 반합니다. 신랑 뽑기를 거부하다가 주인공이 사라보나에 오자마자 받아들이죠. 아버지를 봉양하며 산골에서 살아 약간은 억척스러운 면이 있는 비앙카와는 달리 어린 시절부터 수도원에서 신부 수업을 받은 그야말로 요조숙녀입니다. 다만 고상하기만 한 아가씨 캐릭터는 아니고 다소 엉뚱하거나 천연스러운 대사를 하기도 합니다. 비앙카와는 달리 주인공이 이상한 짓을 하면 바로 질투심을 보이기도 하죠. 이타다키 스트리트 시리즈에서는 좀 더 과격한 언행을 하긴 하는데 이건 본편이 아니니 넘어가도록 합시다. 데보라. DS 리메이크에서 추가된 캐릭터로 플로라의 언니입니다. 태생이 이렇다 보니 원래는 신부 후보조차 아닙니다. 스토리에서도 갑자기 끼어들죠. 일단 외견은 금발, 청발에 이은 흑발의 미녀입니다. 다른 히로인들과 마찬가지로 작중에서도 미녀라는 언급이 자주 나옵니다. 문제는 성격이죠. 애초에 별로 좋은 인상으로 첫 만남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결혼을 해도 고압적인 태도는 그대로라 항상 주인공을 부려먹습니다. 침대가 아닌 바닥에서 재우는 것은 기본이죠. 거기에 주인공은 항상 잔물고기라고 부르는데 기본적으로 좋은 뜻으로 쓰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주인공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은 계속 어필하며 가족을 사랑하는 모습도 자주 보입니다. 또한 정말 늦은 타이밍이지만 최종 결전전 대사에서 정말 가식 하나 없는 그녀의 솔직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아야 확인할 수 있는 내면까지 있죠. 정말 시대를 앞서간 츤데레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성격은 이쯤 설명하고 신부의 선택에 따른 인게임적 요소를 설명하겠습니다. 캐릭터 성능은 보통 데보라, 플로라, 비앙카 순으로 평가받습니다. 이건 셋 다 후반 가면 쓸모가 없으니 그렇다 칩시다. 그럼 다른 부분에서의 이점을 따져봅시다. 일단 비앙카를 선택해서 얻는 이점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마법사형 동료 캐릭터 한 명 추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반면 플로라나 데보라와 결혼하면 장인이 루드먼이다 보니 여러가지 혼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치조트산에서는 후반에나 얻을 수 있는 물의 날개 옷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강력한 장비이기는 하나 이 시기에는 보통 슬라임 계열밖에 입을 수 없으니 큰 이득까지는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후반에 카보치 마을에서 받을 수 있는 신비의 갑옷입니다. 신비의 갑옷은 방어력만 약간 떨어지지 천공의 갑옷이나 태왕의 망토에 버금가는 장비로 다른 방법으로 얻으려면 메달 교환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플로라나 데보라와 결혼하면 이런 아이템을 빠른 시기에 공짜로 하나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외에 텔파도르에서나 부온 격파 후 루드먼 부인에게 추가로 자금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앙카보다는 플로라나 데보라를 선택하는 게 난이도 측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이득입니다. 하지만.
誰が遊び人だこら。確かに俺は遊び人かもしれない。だが俺とビアンカの息子は天空の勇者になるからね。ただの遊び人じゃないからね。天空の遊び人だからね。